예, 우리들은 지금 노아에 대해서 어, 배우고 있습니다. 노아의 행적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제가 일전에 노아에게는 두 가지의 큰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하나의 큰 의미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율법 안에 갇힌 자다. 그 안에는 생명이 없고 율법이 없는 자들을 또한 양심에 갇혀 있는 자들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 하나님의 계획은 음, 우리의 계, 우리가 생각하는, 이해할 수 있는, 우리가 어떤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감동으로 지각을 주어서 깨닫게 되게 되는데, 음, 성경 모든 곳을 이 신약과 구약 속에 어, 하나님은 그런 계획을 게, 가지고 계셨다. 근데 그것을 오해한 백성이 첫째가 이스라엘 백성이죠. 어, 그래서 어, 요나에게 말씀을 증거하라는 하나님의 그런 어, 명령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요나가 어, 그 순종하지 않죠. 어, 혼쾌에 순종하지 않는데, 근데 그 거기서 봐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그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미처 어, 생각지도 못했던 것이고, 사단도 어떻게 보면은 음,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그 아들을 죽임으로써 그들의 아, 일시적으로 승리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포도원 농장의 주인의 아들을 죽임으로써 그 포도원을 뺏자라고 생각했던 아둔한 그런 생각에 자기들이 거기에 빠진 거죠. 근데 이제 노아의 행적 중에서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율법의 저주에 갇힌 자, 사망의 법에 갇힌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노아가 그 홍, 노아의 홍수를 하나님의 물을 감하여 주심으로써 어, 첫 발을 내디딘 땅이 새 땅이라는 것을 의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요단 가나안 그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과 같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노아가 방주를 나와서 제물, 음, 팔 장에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어, 여기 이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어, 승천을 하셔서 하나님께, 어, 어떤 향기로운 제물로서 드려졌다라는 것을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어, 인정하셨고 또 증거하심으로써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고 믿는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들어, 들어가고, 어, 그들이, 어, 이제 어떤, 어, 하나님에 있는 생명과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 그 성령님의, 어, 생명이 있는 자들에게 성령의 권능이 함께 들어감으로써, 어, 그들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이, 어, 창세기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 지점이, 어, 그거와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정결한, 어, 것 중에서, 어, 하나님이 예비한, 친히 예비한 제물로, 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 어, 번제물이 되었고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음, 우리 지상에는 성전이 두 개가 있었죠. 어, 장막 성전이 있었고 위에 있는, 위에 있는 것의 모형을 따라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에 성전을 지었고요. 장막 성전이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에 음, 솔로몬의 성전을 지었죠. 아, 이것도 하나의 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는 그 솔로몬의 성전이 허물어졌습니다. 어, 그것도 하나의 모형과 같은 거죠. 거기까지 모형인 거예요. 어, 육신에 있을 때는 그 하나의 그 모형이고, 어, 예수님의 몸을 갖고 오셨, 오, 음, 오셨던 것은 거기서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오셨던 것이었거든요. 어, 거기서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성전. 근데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이건 하나님 천상에 있는 예루살렘을 얘기를 하는 건데, 거기에 예수님이 들어가셨다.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셨고 천상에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제물이 되셨고 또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걸 통하여서 우리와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 첫째 것을, 이것은 장막 성전을 얘기도 할 수가 있고, 이 땅에 허물어져 있던 디도 장군에 의해서 허물어졌던 예루살렘의 성전을 얘기할 수가 있, 있습니다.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의 크고 비밀한 비밀인데, 어, 예수님의 모퉁이 돌이 되셨다라고 얘기하시고, 어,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운 교회를 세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지금도 우리도 지어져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믿음의 사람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점이 모여서 큰 성을 이루는 것 같이, 교회를 이루는 것 같이 하나님의 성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것이 다 되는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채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죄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그때의 제사는 우리를 죄 없게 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음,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그리고 우리의 죄들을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만드시고 또 우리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 어, 신비하죠. 음, 제가 그 오늘은 어떤 어, 유튜브 채널을 어, 어, 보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봤다고 하면서 어, 목회자님들도 그거에 대해서 어, 토론하고 어, 이런 들떠있는 모습들을 보았는데요. 음, 어, 우- 바울이 그러죠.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어, 신자가 신자 된 것은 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음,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뭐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바람이 부니까 <laughs> 그 바람을 맞는 사람이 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 볼을 그 목을 스쳐가는 그 바람과 머리를 살살 어, 흩날리는 그런 것들을 보고 이런 것들을 봐서 남, 아, 바람이 부네라고 하는 것과 같이 어, 하나님의 사람은 느끼는 사람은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의 말씀과 같이 고백을 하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리라. 어, 하나님의 자녀는 음, 하나님이 그렇게 확증을 해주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서 확증을 해주신다라는 말씀이 어, 우리 마음과 생각에 그것이 어떻게 뭐라고 할까요? 음, 믿음으로 믿음으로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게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바깥으로 드러나서 하나님을 시인한다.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와 같이 증거하는 삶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하나 생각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지체됨이라고 말씀하여 주셨던 것은 교회 속의 머리가 되신 것은 예수님이고 예수님의 우리의 각각의 지체가 되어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인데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다고 하잖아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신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승천하셔서 우리와 멀리 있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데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세워가고 있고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 생각했던 것은 노아가 홍수로 인한 창궐한 그런 물에서 물이 가마해지고 그가 첫 발을 땅에 내디딘 땅은 새로운 땅이다. 구원의 땅이다. 어, 예수님 여호수아를 따라 들어갔던 가나안의 땅이다. 음, 축복의 땅이다. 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믿음의 땅이다. 어, 그리고 우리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리시고 하나님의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확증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그러한 땅에 새 발을 들여놓은 믿음의 형제들이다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